안녕하세요. 저는 랑첸 리마추 니니 집사이자 엄마입니다. 오늘은 그냥 자유롭게 아이들 노는 거를 촬영하면서 그냥 제 이야기도 좀 해보고 그러려고 해요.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3일 됐나? 하여튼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제가 인스타에도 구독 좀 부탁드리고 좋아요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부탁도 많이 드렸더니 그래도 30분이 넘게 이제 구독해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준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렇게 뭔가 제가 잘하고 이런 것도 아닌데 그래도 우리 애들 이뻐해 주시는 분들이 있구나. 그리고 또 디엠으로 인스타그램에서 쪽지로 애들 진짜 예쁜데 긴 영상으로 볼 수 있어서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셔서 정말 인스타를 제가 한 2년 정도, 제가 애들 2년 반 정도 키웠으니까 인스타를 한 2년 정도 했는데 이게 했는 그런 이제 보람이랄까? 그런 게 있구나. 애들 자랑하려고 했던 거니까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았고요. 이제 유튜브는 이제 영상, 애들 모습을 좀 더 영상으로 담을 수 있고 또 그냥 이게 인스타 사진이니까 되게 단편적인 부분인데 이거 제가 이야기를 좀 할 수도 있고 제가 말이 아주 많거나 아주 적은 성격은 아닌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또 고양이 키우면서 제가 느낀 점이나 이런 거를 또 얘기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아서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애기들 되게 예쁜 모습 편집해서 올리고 보통 그렇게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들 모습도 이제 보여드리면서 그냥 저는 이제 30대 직장인인데 이렇게 아이들 다섯과 살아가는 그런 제 이야기도 궁금하실지 안 궁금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하고 <laughs> 싶어서 그냥 직장 이렇게 평범하게 살면서 고양이 키우는 게 어떤 그런 어려움이 있고 어떤 즐거움이 있는지 그런 것도 또 이렇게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아직은 지금 저의 고양이들이 다 어리고 예쁘고 다 이제 건강하지만 제 이제 본가에 노견이 있는데 제가 10대 때 19살 때 와가지고 지금 나이가 17살이거든요. 근데 진짜 몸에 혹이 진짜 많고, 근데 수술도 못해요. 나이가 워낙 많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심장이 안 좋아서 약값만 한 달에 25만 원에서 50만 원? 검사하면 100만 원 넘어가고 그렇게. 그래서 이제 저희 어머니는 제가 고양이 5마리 키우는 거를 이제 학을 띄시죠. 학을 띈다는 게 무슨 말인지 다들 아시려나 모르겠는데, 이제 기겁을 하신다 뭐 이런 말인데, 왜냐면 한 마리 한 아이지만 그렇게 나이가 드니까 비용이 많이 들고 너무 이제 부담이 되고, 이제 그런 또 사람의 나이보다 동물의 나이가 훨씬 더 빨리 가니까 이제 그런 보고 싶지 않은 모습들도 봐야 되고, 하지만 아직 나이에 비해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저희 본가의 강아지는. 근데 그런 걸 저도 지금 경험 이제 간접적으로 옆에서 보고 있으면서 저희 아이들이 지금 제일 나이 많은 첫째가 2살 반 정도 되어가고, 첫째, 둘째, 셋째는 다 비슷한 시기에 저희 집에 왔어요. 그리고 한 1년 텀으로 넷째가 오고, 또 한 1년 있다가, 1년까지는 아닌가? 있다가 또 그 막내가 왔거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양이 이렇게 노련하게 키우시는 분들이 보면 굉장히 텀이 짧게 이렇게 다묘가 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지요. 근데 저는 <clears throat> 제가 첫째, 둘째, 셋째는 사실 처음에는 사람이 자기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잖아요. 제가 이렇게 셋, 첫, 랑, 첸, 리마 이렇게 셋만 키우려고 이제 그런 마음에 난 셋만 키울 거다 이런 자신감에 제가 그때 좀 시간적인 여유가 많을 때여서 애들을 그렇게 데리고 왔어요. 근데 같이 집에 오게 되었죠. 근데 <clears throat> 이게 사람이 생각대로 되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릴 때 이제 데리고 아깽이들끼리가 합사가 잘 된다고 해서 이제 랑이 체니만 처음에 이제 첫째, 둘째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또 리마가 너무 예뻐서 또 이렇게 리마를 좀 이렇게 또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책임비? 이렇게 이제 리마를 보내야 된다고 막 그렇게 이제 올라왔는 걸 보고 또 리마가 또 저희 집에 오게 되었고요. 그래서 어쨌든 근데 제가 이제 좋으니까 당연히 이제 가족이 되었죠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랑이, 체니, 리마 이렇게 셋만 키워야지 그렇게 돼서 세 마리인데, 세 마리도 사실 많잖아요, 그죠? 근데 많아서 좀 그냥 특별히 눈에 밟히는 애들이, 근데 제가 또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처음에 랑이 때는 그 이제 입양과 분양에 대해서 자세히 이제 그런 의미를 잘 알지 못했어요. 그래서 뭐 랑이는 가정 분양을 받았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분양이라는 것 자체의 의미와 입양이라는 의미가 되게 다르다는 걸 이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분양, 그 동물을 사는 것, 매매하는 것, 사고 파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반대하는 입장이고, 근데 이제 랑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좀 잘 모를 때고, 그때는 이제 제가 혼자 살고 고양이 키워본 적이 없어서 입양이 번번이 거절이 좀 되었다는 게 핑계라면 핑계인데, 어쨌든 뭐 랑이는 지금 저한테 굉장히 소중한, 저한테 고양이의 의미를 알려준 아이라서 사랑스러운 저의 첫째인데 그렇게 되었고, 이제 체니 같은 경우에는 좀 어린 학생이 체니를 샵에서 샀다가 못 키운다고 이제 아버지 때문에 그래서 글이 올라왔길래 체니를 <clears throat> 빨리 제가 키우겠다고 막 제가 또 그때는 또 랑이 데리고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라서 또 이렇게 체니가 굉장히 또 귀여워 보이더라고요. 또 못 키운다고 또 하니까 그래서 데리고 왔고, 리마는 또 책임 뭐 분양으로 이제 뭐 아빠 엄마를 같이 키웠는데 중성화를 안 했나 봐요. 둘 다 까만색 양인데, 그래서 이제 새끼들이 많으면 그걸 다 못 키우잖아요. 그렇게. 그래서 중성화도 꼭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찌됐든 그때는 또 텀이 짧아서 까만 아이를 키우고 싶었는데 리마가 이제 눈에 보여서 눈에 밟혀서 이렇게 묘연이 되었고, 그렇게 세 마리를 단기간에 키우게 되었어요. 뭐 그게 다 해봤자 한 4달 정도의 텀이었을 거예요. 4달, 5달, 랑이부터 리마까지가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해서 전 3마리 집사가 됐고, 그냥 제 계획대로라면 차곡차곡 중성화시키고, 그리고, 그렇죠. 랑, 첸 같이 중성화시켰고, 그 다음에 리마 여자애니까 중성화시키고, 그렇게 해서 3마리만 키우면, 이제 저는 3마리를 뭐 20살, 25살까지 그러면 내가 이제 퇴직할 때 되면 내가 돈도 더 벌고 하니까 그렇게 살면 되겠다 했는데, 또 이제 추가 너무 눈에 밟히는 거예요. 되게 추랑 니니 얘기는 제가 다음에 따로 할게요. 이게 어쨌든 <clears throat> 그렇게 돼서 넷째, 다섯째도 오게 되었는데, 이게 처음에는 랑이첸이 리마 이렇게 있을 때는 좀 애들이 어리다 보니까 뭐 크게 아깽이들, 제가 고양이 키워본 적이 없고 또 강아지는 굉장히 활발한 아이였거든요. 그래서 아깽이들 에너자이저고 힘이 넘쳐가지고 밤에 잠을 안 자고 그런데 저는 그냥 무조건 다 좋았어요. 제가 시간도 많고 해서 하나도 힘든 것도 모르겠고 그냥 이제 화장실 치우는 게 좀 힘들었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좀 이렇게 모래가 그때는 지금 집보다 좀 좁은 집이어서 모래가 너무 많이 이렇게 사막화가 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처음부터 벤토를 사줘서 애들이 벤토를 좋아하길래 <clears throat> 이제 계속 벤토를 쓰다 보니까 모래 사막화 많이 되고 이런 거에 약간 조금 힘들었는 부분이 있고, 털 같은 건 어릴 땐 솔직히 1년 전에는 털이 많이 안 빠지잖아요. 그래서 털 때문에 힘든 건 사실 없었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또 정말 힘든 게 없었어요. 힘든 게 없고 비용도 그때는 습식을 제가 안 줬던 것 같아요. 건사료만 줬나? 그러니까 돈도 크게 드는지 모르겠고 캣타워 사주고 이것저것 해주는 게 자체가 기쁨이었다고 해야 되나? 그랬거든요. 그래서 10분이 되었네요. 그러면 우선 영상을 여기까지만 하고 급 마무리하고 다시 찍을게요.